국산 5등급 말들의 1800m 경주 부산 경남의 5경주 출발했습니다. 11번 커널 플라잉의 출발대 이탈이 조금 늦었습니다. 안쪽에 고르게 분포한 말들, 그 가운데 8번 여수 토네이도가 먼저 선행을 노려나오고 있습니다. 김혜성 기수와 8번 여수 토네이도, 안쪽 2번 로드 투톱, 바깥쪽에는 9번 그레이트 보이까지 세 마리가 선두그룹 먼저 형성하고 4번 푸에르테가 단독 4위로 따라갑니다. 안쪽에 1번 크리솔 시에라가 5위로, 3번 문막 우상과 뒷선의 5번 기적의 금빛, 6번 언제나 영웅 등이 달리는 가운데 8번 여수 토네이도가 김혜성 기수와 함께 이마신차 단독 선두, 9번 그레이트보이가 2위로, 안쪽에 2번 로드 투톱, 1번 크리솔 시에라와 3번 문막 우상, 바깥쪽 4번 푸에르테가 중위권을, 6번 언제나 영웅과 10번 스타드래곤, 안쪽으로 질러 들어오는 5번 기적의 금빛, 최하위권에는 7번 원더풀 임팩트와 11번 커널 플라잉입니다. 선두는 여전히 8번 여수 토네이도 6살의 말입니다. 8번 여수 토네이도가 단독 선두로 1과 2분의 1마신차 앞선 채로 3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8번 여수 토네이도와 김혜성 기수, 2번 로드 투톱과 바깥쪽 9번 그레이트보이가 2, 3위 유지하고 있고 안쪽에 1번 크리솔 시에라가 이때 바깥쪽으로 감아 나오면서 3위권 2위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3번 문막 우상이 5위로 따라붙는 가운데 1번 크리솔 시에라가 이때 8번 여수 토네이도를 바깥쪽에서 감싸면서 이제 선두를 늘어나온 1번 크리솔 시에라와 이성재 기수, 8번 여수 토네이도를 순식간에 위협해 나오고 안쪽 파고드는 2번 로드 투톱도 여기에 가세합니다. 아직까지 근소한 선두 지키고 있는 8번 여수 토네이도와 김혜성 기수, 그러나 1번 크리솔 시에라가 맞붙고 있습니다. 1번 크리솔 시에라 이제 반마신까지 좁혀낸 두 마리 격차, 8번 여수 토네이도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1번 크리솔 시에라가 추격하고 안쪽에는 2번 로드 투톱이 3위 자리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8번 여수 토네이도 아직까지 반마신차 유지한 채로 더욱더 격차 벌리는 8번 여수 토네이도가 지켜냅니다. 8번, 1번, 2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8번 여수 토네이도와 김혜선 기수 결국 버텨냅니다. 이번 경주 선행 강공을 펼쳤던 8번 여수 토네이도, 1번 크리솔 시에라의 도전을 거세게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선두 내어주지 않으면서 좁혀졌던 격차를 다시 한번 벌려냈던 8번 여수 토네이도였습니다. 1800m 국산 5등급 경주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십니다. 8번 여수 토네이도 다시 격차를 벌려냈고 1번 크리솔 시에라와 2번 로드 투 톱이 2, 3위로 따랐습니다. 4위 이하의 말들과 격차 크게 벌려냈던 선두그룹 3마리. 4위로는 6번 언제나 영웅,